존경하고 사랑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친수는 충무공 탄신일인 4월 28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 아산시가 범국민적 축제로 만들어내고 있는 성웅 이순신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을 품고 있는 우리 아산시야말로 이제 대한민국에서 최고가는 문화예술도시이자 정신문화, 역사, 문화자산을 갖춘 최고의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성웅 이순신 축제는 4월 24일부터 4월 28일까지 5일 동안 다채로운 행사와 함께 펼쳐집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우리 아산을 방문하셔서 성웅 이순신 장군의 얼이 담긴 현충사와 충무공의 묘소를 참배하고 다양한 예술 공연과 체험 활동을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산 시민들은 전 국민의 아산시 방문을 뜨겁게 환영하고 따뜻하게 맞이해서 편안하게 축제를 즐기고 가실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 새 생명을 낳지. 그래서 거북이가 되고 싶어 바다로 떠났다네. 그래서 항해가 시작되었고 거북족도 바닷물길을 일찍 열었지.
이렇게 탄두 수군 병영 체험을 비롯해서 전통 의복, 한복, 악기 체험뿐만이 아니라 3D 프린터, 스마트 드론 체험, 그리고 거북선 만들기까지 과거와 현재, 미래를 넘나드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함께합니다. 가족들과 손잡고 여러분께서 즐겁고 따뜻한 시간을.